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났네요. 저놈의 아줌씨가 하도 씨부렁대서. 지금 시간 여섯 시 반이고요. 어제 먹다 남은 음식을 간단히 먹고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지금 돈이 십만 킵 남았어요. 십만 킵. 여기 에이티엠이 세 군데 있는데 세 군데 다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다음 마을까지 가보고 거기서 안 되면은 진짜 히치하이킹 해서라도 국경 넘어가야 됩니다.
큰일 났다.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오십오 분인데 무앙마이 가는 버스가 한 대가 있는데 그게 일곱 시랍니다. <laughs> 진짜 히치하이킹 할 판이네. 날씨 왜 이렇게 흐려? 비 오면 안 돼, 임마. 와, 다행이다. 여기 주인 아저씨는 영어를 그냥 조금은 해요. 그래서 버스 없냐고 한 번 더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일곱 시 반에 있대. 그래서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십삼 분입니다. 어씨, 안 걸어가도 되겠다. <laughs> 어이, 라오스 청년 좋은 차 끌고 다닙니다. 튜닝 거의. 무앙팡, 이 동네 버스 stop이 여기입니다. 아, 저거 노란색 버스인가 혹시? 그 thirty kip.
Yeah, yeah.
thirty kip?
Thirty.
Yeah. Is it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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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Okay, no worry.
No.
Yeah, don't worry.
Yeah, yeah, by walk. By walk.
No worry!
시끄러 이놈의 새끼야.
자, 걸어갑니다. 아, 베트남 넘은 것도 삼백, 일 인당 이백오십을 달래. 좀 미친 거야. 그럴 거면은 루앙프라방에서 삼백오십 주고 넘어오지. 무앙팡. 아, 갈 길이 멀다. 비만 안 왔으면 좋겠다. 가는 동안. 그것만 최고. 아, 이번 라오 trip에서 처음으로 화를 한번 내봤네요. 근데 여기서 사십 킬로미터 가는데 칠십을 달래. 말이 돼요? 안 되지. 안 줘. 아니, 적당히 불러야지. 적당히. 적당히란 걸 몰라. 이제 외국 두 놈 이백오십씩 주고 저기 디엠프에고 넘어갑니다. 미쳤지. 그 돈이면 차라리 루앙프라방에서 삼백인가 되고 넘어가지. 일단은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무앙마이 가는 거 사십에, 원래 삼십 달러, 삼십 달러 그랬는데 사십에 주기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싸게 먹혔지. 야, 원래 걸어가려고 그랬는데 결국엔 버스 타버렸네. 태워줘가지고. 갑자기 안개 꼈어. 뭘 갖다 파는 거지, 저게? 하얀색이 뭐지?
기사 아저씨 배달 하네. <laughs> 네, 무앙마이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도 되게 조그마네. 어디 가서 지내지? 버스 정류장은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 에이티엠을 찾아야겠습니다. 먼저 에이티엠. 뭐 여기도 별건 없어요. 그냥 한적한 시골 마을이에요. 호텔 하나 있네. 그나마 호텔도 있네. 베트남 넘어가기 전에 쉬어가려고 왔습니다. 아, 여기 영어가 아예 안 됩니다. 그래서 translator 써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틀만 머물다 가겠습니다. 네, 청소가 안 돼 있는 방입니다. 청소 하나도 안 돼 있네. 어, 방 근데 컨디션은 좋다. 만 원짜리 룸인데 뭘 기대하겠습니까? 그냥 <laughs> 자는 것만으로 감사해야지. <laughs> 이게, 이게 호텔이다, 이게 호텔. <laughs> 아씨, 이제 하다 하다 못해 이제 에어컨에서 물까지 떨어지네. <laughs> 야, 오늘 숙소 잘못 잡았다, 야. 오늘 하루만, 하루만 있는다고 하는데 다행이다. 야, 씨, 왜 물이 안 빠지니? 너는 물 빠지는 길이 없니? 어쩐지 안 시원하더라. 뭐 구천 원짜리 호텔인데 이 정도도 감사해야지. <laughs> 그렇게 생각해요. 제 방에는 여치도 삽니다. 여치. <laughs> 안 바꿔줘도 되는데 젠틀하게 또 바꿔준다고 하니까 바꾼 곳으로 가야지. <laughs> 지금 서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방금 만난 베트남 친구는 여기 와서 어린 여자애들과 하룻밤을 보내기 위해 왔답니다. 친구가 여기 산대요. 저는 그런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밥을 좀 먹고, 어, 이 동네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오늘 밥은 여기서 먹겠습니다. 배고파. 와, 날씨 엄청 덥네요, 여기. 밥부터 먹자. 뭘, 뭘 할지 모르겠다. 야, 이 식당은 와이파이도 있어. 맥주 있나? 자, 맥주 한 잔 즐겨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와, 이게 소소한 행복인가? 와, 너무 좋은데? 아, 이제 라오스 떠나야 되네. 라오스 정말 재밌는 나라였는데. 솔직히 라오스라는 나라가 처음에는 좀 힘들었어요. 이제 뭐 방비엥, 비엔티엔, 뭐 루앙프라방 이런 것은 좀 움직이기가 쉬운데 그 외 지역은 정말 버스로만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릴 뿐더러 거의 대부분 버스가 아침 한 대, 뭐 오후 한 대 이런 식이에요. 많이 어렵습니다. <laughs> 아무튼 색다르게 재밌는 나라는 맞습니다. 여기를 버스 타고 여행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오토바이 타고 여행하기도 좀 힘들 것 같아요. 오토바이 경우에는 땅이 이렇게 울룩울룩 파진 데가 많아가지고 되게 조심해서 타야 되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저 같은 프로 라이더는, 어, 오토바이를 타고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은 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오토바이 타고 이동하기보다는 그냥 백팩만 가지고 버스만 이용해 가지고 어디까지 제대로 갈 수 있나 그거를 여행하고 싶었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렸고요. 나는 슬로우 여행자인데 왜 이번에는 좀 이렇게 급하게 서두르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리고 아침에 있었던 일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무앙쿠아에서 아침 일곱 시 반에 버스가 있습니다. 어디 가냐? 디엔푸에고 가는 버스인데 외국인한테 이백오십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나는 여기 무앙마이로 오기 위해서 버스를 타려고 했는데 너무 가격을 사악하게 부르는 거야. 무앙사이에서 무앙쿠아 가는 것도 구십 줬는데 내가 칠십을 부르는 거예요. 아, 칠십 못 주겠다고. 칠십 못 주고 나 삼십 갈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 자기도 아니고 아, 나 그럼 걸어갈게 하니까는 어, 걸어가라는 거야. 어, 알았어 갈게 하면서 간 거거든요. 그렇게 가면서 어차피 그 버스는 나를 지나갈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설마 그 나한테 흥정을 했던 사람이 눈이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느꼈지. 아, 이 사람은 버스 기사는 아니구나. 앞에서 흥정하는 딜러구나. 그 생각을 딱 해가지고 일단은 걸어가면서 버스 운전자가 쓸 것 같은 느낌이 딱 드는 거야. <laughs> 근데 내 예감이 잘 맞았지. 버스 기사가 오자마자 쓰더라고. 그래가지고 나한테 오십을 달래. 아, 싫어. 나 삼십 줄 거야. 그랬더니 아, 안 된대. 삼십. 그럼 사십 줄게. 그러니까 아, 안 되는데 하면서 오케이 오케이 타 타 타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근데 나는 사십 주고 왔어요. 또 사십도 많긴 한데 아, 여기가 좀 되게 이상해. 거리 비해 비싸게 받는 것도 있고 싸게 받는 것도 있고, 아니면 내가 운이 좋아서 싸게 받, 받은 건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재밌는 곳이긴 합니다. 아, 그리고 이번 호텔에서도 아씨 너무 문제가 많아가지고 모르겠어요. 아무튼 저는 내일 뜹니다. <laughs> 여기는 잠깐 쉬어가는, 그냥, 그냥 조용한 마을에서 좀 쉬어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온 거라서 여기서도 재밌는 일 생기면 좋겠네요. 저녁에. 저희 집 주인 아줌마인데 아, 사진 다 사기야. <laughs> 라오족이랍니다. 라오족. 한국어랑 살짝 비슷하다는 그 라오족. 아, 여기 너무 더워가지고 여기 못 있겠어. 밖에 나가서 먹겠습니다. 같이 먹자. <laughs> 너, 너 같이 먹자.
ถามอาคานี่อันนี้อาคาดิ
아, 아카. 아, 라후.
ลาว
Your daughter.
ค่ะ
가. 안녕. <laughs> 아, 진짜 푸짐하게 나왔다. 대박. 진짜 푸짐하게 나왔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아, 맛있어요, 국수. 아, 진짜 거짓말 아니라 양이, 양이 상당해요. 음. 계란파전을 올려놓은 듯한 그런 느낌. 맛있어요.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제가 그렇게 많이 배고픈 건 아니었거든요. 이 계란 무침이 짜서 그런가 밥을 다 먹게 되네. <laughs> 꼬맹이들 수줍게 웃는 것 봐. 고마워, 웃어줘서. 잔돈을 바꿔줘야 되는데 잔돈을 못 찾고 있어요, 꼬맹이가. <laughs> <laughs> 아, 귀여워. 애들 왜 이렇게 귀엽지? 장가 갈 때 됐나? 잔돈 부자 됐습니다. <laughs> 미치겠다. 이거 언제 다 쓰냐. 아, 저녁에 맥주나 사 먹어야지 돈. 와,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사람들 하나도 안 돌아다니는데? 그나마 오전에는 좀 북적북적 했었거든요. 야, 여기 전방 갔더니 이거는 또 이십인데? 아, 십팔인데? 야, 씨, 저기가 도둑놈이었구만. 갑자기. 야, 역시 맥주를 마시면서 가야 됩니다. 맥주를 담그고. 아, 역시 더울 땐 맥주가 최고지. 이 집은 동네 유진가 보다. 번쩍번쩍 거리네, 대리석이. 여기는 나온 판자인데. 모자 쓰고 선글라스 쓰고 우산 쓰니까 동네 원숭이 됐네요. 애들이 신기한가 봐. 모든 사람이 제가 신기한가 봅니다. 저를 한 번씩 보네요. 제가 시골 마을이라서 갈 데는 없어요. 지금은 city tour 중입니다. City tour. 그냥 밖에 살짝 한 삼십 분 걸었거든요. 땀이 쭈르르 쭈르르 장난이 아니야. 내일 걸어가면 죽겠는데? 핑계가 아니라 진짜야 이거. 와, 너무 힘들어.
까트.